거래소에 대한 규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거래소 규제.
네, 요새는 좀 거래소 규제가 전 세계적으로 좀 많은 것 같아서 뭔가 바이낸스도 이것저것에서 때려맞고 있고 우리나라도 지금 뭐 이렇게 신고하고 있고 막 이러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규제의 큰 틀은 결국 아까 말해드렸던 것처럼 결국 KYC, AML 쪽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음,
KYC는 Know Yourself고요.
그죠, 그죠, 그죠. 예. MML은 뭐예요?
신원을 명확하게 한다.
예.
AML이 Anti-Money Laundering, 불법 자금에 대한 추적을 하겠다입니다.
아, 아, 그러면은 그럼 이게 뭐 실명과 추적 뭐 이렇게만 얘기하죠.
이걸 명확히 해달라는 건데 실명과 추적. 네, 그럴게요.
네네, 네네.
이걸
바이낸스가 전 세계적으로 때려 맞는 것도 딱 실명이랑 추적이에요?
기본적인 큰 틀은 맞아요.
아, 그래요? 그럼 별거 아니네?
거기에 굳이 하나 더 들어가면 tax.
네. 아, 그죠, 그죠.
수익에 대해서 세금 제대로 내. 자,
근데 그걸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예요? 그럼 너무 당연한 거잖아.
바이낸스는 일단 기본적인 회사의 성장 방향성이 우리의 본사 headquarter를 노출하지 않는다입니다.
어, 어,
도대체 얘의 어디를 때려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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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냥 통째로 때려요. 바이낸스 너 이딴 식으로 할 거라면 우리나라 사람들 접근 못하게 막아. 이런 식으로 때립니다.
아, 예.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제 지난달에 했던 게 KRW 연결할 거면 은행한테 너희도 허가서 받아서 제출해 라고 해버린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바이낸스도 이걸 똑같이 공문을 받았을 거고 그걸 받고 나니 우린 한국에 그럼 안 할래?
네네네네.
하고 그냥 한국에서 뺀 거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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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고요. 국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은행이 너희들이 이거 잘하고 있다는 거 KRW 계속 연결해 주려면 은행이 증명서 내줘야 되는데 그 증명서를 누가 얻어내느냐의 싸움인데 업비트 하나만 지금 얻어내고 있죠.
아, 예, 예. 그러니까 은행의 증명서라는 건 아까 실명과 인증에서, 아, 실명과 추적에서 실명의 이슈인가요?
네, 둘 다입니다.
둘 다예요?
네, 둘 다입니다.
오,
근데 은행 입장에서는 이걸 주기가 또 실제적으로도 되게 어려운 게 잘 생각해 보시면 실명과 추적을 통해서 KRW를 넣었어요, 원화를.
아,
그 다음에 여기서 비트코인을 샀어요.
예.
이거를 코인 상태로 보내게 되면
네네. 코인 상태로 얘 바이낸스에 보낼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 이거 받는 사람이 누구야?
예,
여기는 분명히 지금 loophole이에요.
예,
이거를 증명해야 돼, 아니어야 돼 라는 거는 은행이 favor를 주느냐 안 주느냐의 영역인데 농협이 지난달에 코인원과 빗썸에 얘기한 게 너희한테 증명서 니들 진짜 받고 싶으면 crypto 출금을 막아 라고 얘기했어요.
예, 예. 음. 근데 그럼, 아, 근데 그럼 바이낸스로 출금을 막으면 되잖아요.
할 수가 없는 거죠. 아, 그게 바이낸스로만이 아니라 자, 비트코인 어드레스만 넣으면 돼요.
어, 예.
근데 이 어드레스라는 거에 이름이 붙어있지 않아요.
그, 예. 아, 근데 어쨌든 그 거래소에서 거래할 때 실명이 됐으면 어드레스와 이게 연결돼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한국끼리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럼 한국끼리만 하면 되잖아요. 그럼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
그것도 방법이에요. 그걸 아니에요.
근데 왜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그것도 하려고 했어요.
아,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깽판 쳤어요.
아, 근데 왜 그렇게 다른 거래소까지 보내야 돼? 그러니까 하다못해 그냥 그럼 내 거래소에만 하게 한다. 이래도 되잖아.
나는 내 거래소만 한다.
어.
여기서 이제 나는 NFT를 사고 싶어요. 만약에.
예.
그러면 NFT 파는 곳으로 얘를 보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건 해외에 있겠죠? 대부분의 지금 NFT 활성화된 시장들 해외에 있으니까요.
그럼 한국에다 만들면 되죠.
한국에는 그 NFT가 안 팔리고 있겠죠. 뭐 예를 들면 딜 소싱을 해와서 파는 거의 관점처럼.
아, 근데 그건 너무 말이 안 되는 게, 예를 들면, 제가 해외 부동산을 사고 싶어요. 한국은행에 신고 안 하고 한 10억 보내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못 보내요.
맞아요. 못 보내요.
그러니까 아무리 사고 싶어도 법적으로 안 되면 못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무리 NFT를 사고 싶어도 법적으로 안 하면 못 하게 하면 되잖아요.
네.
예.
그거를 정부는 하고 싶어 하는 건지도 몰라요. 요거는 어떻게 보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각각이 가지고 있는 그 본질적인 어떤 성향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거라고 예를 들어, 아니에요.
법을 어기고 싶은 성향인가요?
달라요.
<laughs> 아, 달라요?
자, 아까 NFT는 좀 마음으로 괜찮아 보인다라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이 NFT를 기반으로 한 사업들이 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지금.
그죠? 네.
DeFi들도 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네네네.
그걸 주도하는 건 미국과 중국 세력들이죠.
그죠? 네.
그들이 막 사업을 만들어요.
네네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도 똑똑해요.
네.
저희가 봐도 저쪽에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우리는 우리나라의 법제도 때문에 아무것도 하면 안 된대요.
당연하죠.
그러다 보니 이제 사업을 하는 친구들, 스타트업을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기회가 보이면 내가 먼저 하고 싶고 거기서 충분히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
네.
그 사업을 내가 하고 싶고.
근데 그 법을 어기면 안 되죠. 예를 들면 그건 어떤 말이나 마찬가지냐면, 저 2017년에 비트코인이 막 떴을 때 미국에서 가장 뜬 산업이 뭔지 아세요?
네. 뭘까요?
대마초예요.
네.
대마초가 합법화가 됐거든요.
네.
대마초의 기회가 엄청 많았거든요.
음,
아, 난 스타트업이니까 대마초 하고 싶어.
네.
한국에서 대마초 파는 거예요. 아, 진짜 지금 말씀하신 게 그거랑 아예 다를 바가 없거든요.
어,
미국에서는 네바다주에서 도박이 합법이잖아요.
네.
아, 한국에서 도박 너무 하고 싶어. 도박이 합법인 나라에서만 도박의 성장을 주도하고 있어. 난 기회가 보였어.
음.
나 한국에서 도박할 거야. 이거랑 나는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일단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어, 어,
자, 하나는 명확히 가상자산은 지금 말씀하신 외화를 반출하는 거와 동등한 위치에 있진 않아요.
네,
내 외화를 반출했어, NFT를 사기 위해서.
예, 예,
그럼 범죄죠. 그럼 안 돼요. 자, 비트코인으로 나가서 외화를 샀어.
네네네,
이거 규제하면 걸리고요.
네, 네네네네.
안 하면 안 걸려요.
근데 지금 저희가 이 얘기가 시작된 게 그 실명과 추적의 이슈에서 해외로, 이건 이제 그냥 정부에서 세팅을 한 거죠.
이게 하나.
방금 말씀하신 건 이제 세팅이 안 돼 있으니까 모르는 거니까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건데, 지금 저희 얘기의 시작은 정부에서 세팅을 해주고 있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반발이 있으니까 제가 하는 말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정부에서 세팅을 해줬어.
네, 맞아요. 아,
이건 마치 도박을 하지 마, 대마초 팔지 마라고 세팅을 해준 거잖아. 근데 이걸 왜 이렇게 반발하냐는 거죠.
네. <laughs> 자, 극단적 케이스.
예.
자, 말씀하신 건 극단적 케이스네요.
예. 아니지, 왜 극단적인 케이스야 이게. 왜냐면 그 유럽에서의 많은 나라와 캐나다의 전체 나라에서는 대마초가 다 합법이에요.
네, 네,
예. 정말 많은 나라에서 도박은 합법이고요.
네.
우리나라에서만 어떻게 보면 불평등하게 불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손해를 보는 건데 그냥 지키는 거거든요.
음.
극단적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많은 나라에서 합법이기 때문에.
아,
어쨌든 바쁘신데 제가 너무 많은 시간을 빼서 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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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아닙니다. 네.
덕분에 저는 제 궁금증은 되게 많이 해소가 됐어요.
오히려, 아, 다행이네요.
<laughs> 예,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네요. <laughs> 네, 아, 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또 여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히려. 네, 기회 되면 또 다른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오늘 막 이야기를 파다 보니까, 더 팔 게 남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넘어간 것들이 많이 있어서, 아예 다음에는 한번 싸우는 영상을 만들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순간 들기도 하네요.
네, 좋아요, 좋아요. 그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저희가 뭐 이렇게 주먹빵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네, 어쨌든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